고대 로마 시대 때 이 광장에 이제 공사를 하는 중에 한 사람의 머리뼈가 나오더라고요. 이 광장에서 언덕에서요. 그때 당시 로마 사람들이 아주 유명한 명장이었던 아울루스 장군의 머리뼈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까포가 머리라는 뜻이군요. 거기에다가 아울루스, 캄피톨리노 라는 그 의미가 거기에서 이게 나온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미켈란젤로라는 사람이 이제 교황님의 명령을 받고 실제로 이제 카를로스 5세라는 스페인 국왕입니다. 그 왕의 명령을 받고 이렇게 이제 설계를 하게 되는데, 이 뒤쪽에 <clears throat> 미켈란젤로가 설계를 하고 일부 공사를 합니다. 그러나 완성을 못 시키고 죽고 나서 그 제자들에 의해서 완성이 된 겁니다. 네, 캄피톨리노 광장입니다. 로마의 7개 언덕 중에 면적은 가장 적었다고 그러고요. 이게 21개 신전이 있었던 장소래요. 그래서 신성한 구역이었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물 양옆에 두 개의 건물은 조각박물관으로 이렇게 사용이 되고 있고요. 제 뒤쪽에 건물이, 제가 등을 지고 서 있는 건물이 로마 시청 집무실입니다. 시장 집무실이고요. 미켈란젤로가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부 공사를 하는데 완성은 못 시키고요. 이제 그가 죽고 나서 그 제자들이 대부분 다 완성을 시켜주게 돼요. <clears throat> 바닥에 문양이 이렇게 이제 보이는데 이 중앙부가 살짝 높아요. 그래서 거북이 등과 같은 문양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 대리석을 타고 쭉 이렇게 따라가면은 이게 한 번도 안 겹치고 그 자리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지점이 총 12개인데요. 12개는 예수님의 12제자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직선처럼 꽉 다 꺾여져 있어요. 그러나 하늘에서 이 광장을 내려 찍으면은 꽃 문양과 같은 곡선의 형태로. 그래서 그 가우디라는 사람이 그랬나요? 직선은 인간의 선, 곡선은 신의 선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물론 12개는 예수님 12제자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말단 기마상 보이죠? 원래 고대 로마 시대 때 기독교를 인정했다, 공인했던 콘스탄티누스 황제의 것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었대요. 원래 기독교가 저런 청동상이나 이런 거는 이제 우상이라고 그래서 다 부셔버리잖아요. 그래서 많이 대부분의 그 조각상들이 다 파괴가 되는데 이거는 기독교를 공인했던 황제의 것이라는 이유로 그대로 살려놨던 겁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좀 이상했던 건 콘스탄티누스 황제는 끝없이 전쟁을 많이 했었던 황제입니다. 그래서 보통 갑옷을 입고 많이 생활했대요. 근데 여기는 토가를 입고 있고요. 그리고 군인 황제인데 수염을 기르지 못하죠. 근데 여기는 또 구렛나루가 짙게 다시 연구를 해본 결과 이거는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아니라 기독교를 이렇게 심하게 핍박했던 황제 마르크스 아우렐리우스라는 황제의 것으로 최종 판명이 됐고요. 원본은요, 오른편 건물 조각박물관 건물 안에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대로 이미테이션에서 여기다가 떠놓은 작품입니다. 아우렐리우스 하면은 여러분들 고대 로마 시대 때 가장 최고의 황금기가 오현제 시대잖아요. 5명의 현명한 황제가 다스렸던 시대의 황제, 마지막 황제죠. 아우렐리우스 황제의 조각상입니다. 아우렐리우스 황제 하면은 우리한테는 아우렐리우스 이제 명상록이 유명합니다. 학교 다닐 때 조그마한 소책자로 이렇게 이제 읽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아우렐리우스 명상록 가면은 자기소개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녁에 잠 안 올 때 이렇게 그 책 사다가 읽으시면은 채 2장을 넘기기 전에 퍽 하고 떨어질 수 있는 최고의 수면제입니다. 워낙 좀 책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명상록의 이제 그 내용에 또 상당히 좀 많은 철학적인 내용을 스토아 철학의 대가라고 그러잖아요. 이 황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독일 쪽하고 전쟁을 많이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계속 이제 로마군이 연전연패를 하고요. 승승장구하는 그 로마의 그 군대가 이제 말이 아니겠죠. 그래서 그 로마 군인들 숲속에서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북아프리카에서 사자를 잡아요. 사자를 잡아다가 이제 게르만인들한테 이렇게 풀어봐요. 쉽게 말하면 이제 전차 군단을 이렇게 푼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 게르만인들이 사자라는 걸 그때 당시에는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상하게 생긴 좀 개 닮은 것들이 뛰어다니니까 게르만인들이 아, 저건 로마인들이 풀어놓은 개다. 그래가지고 그 1m 90, 막 2m 정도 되는 토르 닮은 이런 게르만인들이 그 사자를 갖다 개 패듯이 두드려 패가지고 다 잡아버립니다. 그래서 로마가 그때 또 한번 크게 그 연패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 황제가 이제 했던 이야기가 아, 인생은 생각의 산물이다 라는 아주 유명한 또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나 지금이나 굉장히 좀 철학적인 의미를 띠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제 로마 시청으로 사용되고 있는 캄피톨리노 광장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광장 이제 이 올라오는 계단을 한번 가볼게요. 계단 양옆으로는 두 개의 조각상이 제우스 신의 쌍둥이 아들 카스토라 폴룩스 전쟁 신입니다. 조각상이 있고요. 캄피톨리노 광장으로 올라오는 계단입니다. 미켈란젤로가 설계를 했거든요. 여러분들 계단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그 계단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마지막 가면 구릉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이 느껴지죠. 이 계단 앞쪽 방향이 베드로 성당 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네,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가 설계한 계단을 돌아봅니다. 그래도 유럽 사람들은 조금 보이네요. 관광객들은. 유럽 연합은 이제 자가 격리가 없기 때문에 조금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단 이쪽으로 건물이 천국의 성모 마리아 성당. 자, 계단 양옆으로 두 개가 보이죠. 저 오른편에 완만한 계단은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가 설계했던 계단이고요. 캄피톨리노 광장. 그리고 왼편은 천국의 성모 마리아 성당이라는 그 성당의 계단입니다. 근데 이 두 개의 계단을 이렇게 대조를 해보면은 왼편의 계단이 훨씬 더 길어 보이잖아요. 오른편 계단이 짧아 보이지만 실제 길이는 거의 비슷하다는 거죠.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원근법을 이렇게 착시 현상을 해가지고 원근법을 없애버린 거예요. 오른편 완만한 계단은. 그래서 짧아 보이는 거고요. 왼편의 계단은 원근법이 그대로 보이죠. 먼 가로수길 그릴 때는 뒤로 가면 갈수록 폭이 좁아지는 거죠. 그래서 미켈란젤로 설계한 것은 계단 난간 저 위쪽 끝을 3m 정도 넓게 해버립니다. 그래서 원근법이 없어서 거리감이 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천재 미켈란젤로 설계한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